최근 많은 기업들이 오픈소스 DBMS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상용 DBMS보다 가격이 저렴하고 빠르게 신기술을 적용할 수 있고 클라우드 대응도 가능하니 저 같은 IT 담당자에게 좋은 일이죠. 재무팀과 경영진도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 그럼 이러한 오픈소스 DBMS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고려할 것은 무엇일까요? 먼저 DBMS는 IT 인프라의 핵심 요소로서 환경적인 요인에 영향받지 않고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호환성을 보장하고 전환에 유리하기 위해서 에스큐엘 표준 기능, 표준 구문을 풍부하게 지원하는지 검토합니다. 또한 시스템 확장, 기능의 확장, 이 두 가지의 확장성 측면을 모두 검토합니다. 네 번째는 편의성입니다. 내가 운영하는 디비엠에스의 전문화된 관리 기능을 저렴하게 통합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면 편의성, 효율성, 그리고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합리적인 비용과 전문적인 직원 조직을 갖추고 있는지 체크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을 enterprise급 오픈소스 DBMS 기반의 데이터 플랫폼 INZENT eXperDB가 해결해 주었습니다. eXperDB는 코어 DBMS로 PostgreSQL을 소스 수정 없이 그대로 도입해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순수한 오픈소스 DBMS로는 제공하지 못하는 다양한 운영, 관리 기능을 통합적으로 제공하는 데이터 플랫폼입니다. 덧붙여 기술 지원에 해당하는 서비스 영역까지 포함해서 제품과 서비스를 융합한 형태입니다. 또한 백업, 복구, 데이터 암호화, 시스템 모니터링, 통합 관리, load balancing, 씨디씨, migration, 고가용성 구성과 같은 다양한 플랫폼 기능을 직접 개발해서 공급하고 있습니다. 전문 엔지니어 또한 다수 보유하여 조직적이고 차별화된 기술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디비엠에스는 다양한 운영관리 솔루션과 병행 운영해야 하는데 상용의 경우 높은 라이선스 비용과 각각의 서드 파티 솔루션을 따로 관리해야 하기 때문에 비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INZENT eXperDB는 기능의 플랫폼화를 통해서 해결합니다. INZENT eXperDB는 오픈소스 DBMS를 선택할 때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합니다. 성공적인 오픈소스 DBMS 구축을 위한 선택, INZENT eXperDB와 함께하세요.